이렇게 디자인이 잡혔습니다. 이번에 좀 작게 간판이 있는 듯 없는 듯 달면 좀 귀여울 것 같아요. 아닌가? 이쪽은 친구가 이렇게 들어 올리는 창문을 하고 싶다 해가지고 이렇게 가운데 넣어줬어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쪽이 카운터. 카운터에도 약간 이렇게 곡선을 조금 줬어요. 이 카운터 자체를 이쪽으로 이렇게 굴리게 되면은 돈이 되게 많이 드는데 이 정도는 조금 멋을 좀 부려도 되지 않나 싶어서 여기에 이런 디자인을 넣어봤고, 여기는 이제 친구가 뭘 매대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비슷한 느낌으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손님들이 앉는 공간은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몰았는데 픽스 체어 같은 경우에는 그 카운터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좀 알값을 좀 줘봤어요. 여기 의자들도 좀 같이 디자인해봤습니다. 친구가 요 디터람스 턴테이블을 샀거든요. 그래서 요런 조합으로 두면은 예쁘겠다 싶어서 이 선반을 놔봤는데 이 선반도 걸게 될지 안 걸게 될지 모르겠어요. 만약 안 걸게 되면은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여기에 러그라던가 이런 거 걸고 싶은데 봐야죠. <laughs> 그다음에 요 파티션도 중간에 간유리 같은 요런 패턴 유리가 들어가는데 이게 또 손님들과 친구가 이제 일하는 곳에 시야를 좀 차단해주는 그런 용도로 쓰일 것 같아요. 물론 약간 디자인적으로도 좀 포토존처럼 저희가 좀 멋을 주고 싶어서 디자인한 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서서 먹는 자리인데 이 파티션하고 비슷한 느낌으로 디자인을 해봤어요. 이 기둥 뒤에가 되게 애매하게 남는 공간 같아서 이런 사실 기둥 뒤에가 좀 식물을 두거나 스피커? 이런 거 두지 않으면은 별다른 거 두기 좀 애매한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혼자 오는 손님들을 위한 서서 먹는 자리를 만들었어요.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이제 카운터, 홀, 그 다음에 여기는 손님들 앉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창고. 일부러 타일 실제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깔아놨어요. 이제 필요 물량 산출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화장실이랑 창고 쪽은 천장고가 좀 다른데 이 부분이 철거했을 때 좀 물이 좀 새더라고요. 그래서 벽이랑 천장이랑 다 새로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전선 빼놨다는 게 이거구나. 와, 진짜 복잡하다. 와, 근데 반장이도 춥겠다. 역시 겨울 공사가 힘들어.
나는 왜 걱정 안 해?
아, 반장님도 힘들겠다.
아니, 나도 추워.
저는 오늘 워크숍을 갔다가 이제 막 도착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짐을 좀 풀어놓고 다시 짐을 챙겼습니다. 윤정이네 카페 상황을 보러 지금 바로 광주로 갈 거예요. 간 도중에 영상 편집도 조금 하고 그러려고요. 그럼 안녕.
어떤 거 이거? 이거 그 호두랑 도토리. 근데 물도 좀 섞었어.
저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
창문을 한 손으로 쥐고.
Ouais, je dérive encore vers je ne sais quel
근데 이거는 밤에 더 예쁘죠?
ça c'est sûr.
조명이니까. 야, 서서 먹는 자리 하기 잘했지 않냐? 예쁘지 않냐 이 자리?
Je suis et sort, j'essaie d'être sûr.
근데 언제 박아요 이거? 바닥 하고 박아. 아.
Ouais, tu médites encore sur les aspects des deux bords. Je n'ai rien trouvé d'aussi dur. Oh non, non, non. Ouais, ça fait plus d'une heure que je me défais d'une humeur. J'ai toujours été.
친구네 카페에 왔습니다.